우리는 이어진 교회 예배되기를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찬양을 준비했는데요. 같이 이렇게 함께 부르면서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예배하는 여러분들 시몬이십니까? 아니면 예배에 눈물 짓는 여인이십니까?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라고 말씀하신 주님께 어떻게 응답합니까? 내가 그 사람 되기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은혜로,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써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시몬으로 멈춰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배도 견뎌야 되는 예배입니까? 예수님을 보지 않고 있는 건 아닌지요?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그분의 헌신과 헐떡이는 숨소리, 예배 때마다 확인하고 있습니까? 내가 빚진 자라는 인식을 잃어가기에 주변을 온통 빚진 자 취급하며 옥죄고 상처 주고 정죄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진짜 삶이 변하는 포인트는 빚진 자 의식의 회복입니다. 진짜 삶의 포인트는 내가 탕감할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탕감해 주신 은혜를 진짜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의 가정의 회복과 교회의 회복을 위하여 우리 주님 이름 세 번 불러가면서 하나님 우리를 시몬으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우리를 변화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 부르시면서 합심으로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진정으로 하나님 우리가 기도드릴 수 있는 심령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우리가 평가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시몬으로 남는 예배가 아니라 아버지여 진정으로 우리의 죄를, 우리의 빚진 자됨을 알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여 거듭남의 심령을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로 우리가 회심한 모습으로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은혜의 크기를 알아가며 점점 아버지 하나님이여 눈물과 사랑이 커져갈 수 있는 우리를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시몬이 되어가며 하나님 주변 사람들을 모두 빚진 자 취급하는 그러한 실패를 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족들을 서로를 빚진 자로 여기며 서로를 못마땅해 하고 아버지 하나님 상처를 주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없는지 하나님이 우리가 돌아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흘리기 위하여 가정을 회복시키려 교회를 회복시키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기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흘리신 주님의 땀과 피와 애씀과 수고의 마음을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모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며 아버지 하나님의 진정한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 이어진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무엇보다도 이러한 예배의 회복을 준비하게 도와주시고 예배가 살았니 죽었니를 평가하는 자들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그러한 예배의 회복이 여기에 달려있음을 정말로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도와주셔서 참된 변화를 잃지 않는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양하며 나갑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눈물 짓는 성도님들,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성도님들 그냥 돌려보내지 마시고 죄사함을 받았다 선포해 주시고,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가서 평안할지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참된 예배자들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내가 빚진 자가 됨을 깨달아가며 주변을 회복시킬 수 있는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그 은혜를 모르기에 주변을 빚진 자 취급을 하며 그 주변 사람들을 옥죄고 정죄하고 힘들게 하는 그러한 깨어진 가정과 깨어진 신앙생활을 하는 시몬들의 자리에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참된 변화를 맛보는 이어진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